세 점 ABC가 주어져 있고요. Y는 x 플러스 3 위에 점 P가 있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때 AP제곱, BP제곱, CP제곱의 합의 값이 최소가 되는 점 P의 좌표를 구해볼 건데요. 자, 우선은 점 P의 좌표가 나와 있지 않아요. 이런 문제는 우리가 직접 식을 만들어 봐야 되는데 P의 좌표가 나와 있지 않는 거죠. 자, 근데 이 직선은 왜 줬냐면 우리가 P의 좌표를 모르니까 처음에 어떻게 놓을 수 있어요? A, B 이런 식으로 놓을 수 있겠죠. 자, 근데 이렇게 두 개의 문자를 사용한 거를 하나로 줄여주는 역할을 한 게 이런 직선이에요. 자, 우리가 이렇게 점 P가 직선 위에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얘를 대입하면 성립하게 되는 거죠. 즉, B는 A 플러스 3이랑 같다라고 놓을 수 있는 거고, 여기서 P의 좌표는요, A, A 플러스 3 이렇게 한 문자를 이용해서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AP의 제곱부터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AP의 제곱, 얘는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이용하면, 자, 우리 방향만 잘 지켜주면 되죠. 선생님은 P의 좌표에서 A 좌표를 빼도록 할게요. 그러면 A-1의 제곱 더하기 A 플러스 3 마이너스 8의 제곱이 될 거고요. 자, 여기 안에 있는 식은 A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전개 정리했을 때 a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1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10a 플러스 25가 될 거고요. 자, 동류항 정리하면 2a제곱 마이너스 12a 플러스 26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머지도 구할게요. BP의 제곱. 자, BP의 제곱도 마찬가지로 P의 좌표에서 B의 좌표를 빼도록 할게요. A 플러스 3의 제곱 더하기 A 플러스 3 마이너스 5의 제곱이 될 거고요. 자, 얘도 A 마이너스 2의 제곱으로 계산하면 되겠죠. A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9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가 되고요. 동류항 계산하면 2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3이 됩니다. 자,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CP의 제곱. CP의 제곱은, 자, 얘도 이렇게 빼주면 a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a 플러스 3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플러스 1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이거의 제곱. 자, 여기는 a 플러스 4의 제곱 계산하면 되겠죠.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 더하기 a제곱 플러스 8a 플러스 16이 됩니다. 동류항 정리하면 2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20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됐으면 얘네들을 전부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더해줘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최종 정리를 할 건데요. AP 제곱 더하기 BP의 제곱 더하기 CP의 제곱. 이거는요. 자, 우선 A제곱의 계수들 전부 더해주면 6A제곱이 되고요. 자, 그 다음 A끼리 전부 더하면 마이너스 6A가 될 거고 상수항도 전부 더해주면 플러스 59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정리는 해놨는데 이 값이 최소가 되었으면 좋겠는 거죠. 자, 근데 얘는 2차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2차 함수의 최소값으로 접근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려면 꼭지점의 좌표가 필요해서 표준형으로 바꾸도록 할게요. 자, 6으로 묶어주면 a제곱 마이너스 a가 될 거고요. 자, 이때 우리 여기서 반의 제곱 더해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1의 반은 2분의 1을 곱해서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얘를 더해주면 되겠죠. 그럼 플러스 4분의 1이 될 거고요. 자, 마이너스 4분의 1이 나갈 때 6이랑 곱해서 나가야 되니까 이때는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될 거고요. 더하기 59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해줘야 될 거 묶어주기. 6 곱하기 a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자, 이제 이 부분을 계산해야겠죠? 그래서 우리 59를요. 분모에 2를 주게 되면 118이 될 거고요. 자, 여기 둘이 계산하면 플러스 2분의 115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A제곱의 계수가 양수이기 때문에 2차 함수로 봤을 때 얘는 아래로 볼록한 이러한 2차 함수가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언제 최소가 되냐면 이렇게 꼭지점에서 최소가 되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죠. 자, 이때 A의 값은 뭐가 나오냐면 2분의 1이 되는 거고 그때 최소값이 뭐가 되는 거예요? 2분의 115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원하는 거는 최소값이 아니라 점 P의 좌표를 물어봤어요. 그럼 점 P의 좌표는 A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A 자리에 전부 뭐를 집어넣어야 돼요? 방금 우리가 구해낸 2분의 1을 대입해주면 P의 좌표가 만들어지겠죠. 즉, 점 P의 좌표는요. A 자리에 2분의 1 집어넣으면 2분의 1, 자, 2분의 1 더하기 3은 2분의 7이 되겠죠. 이렇게 문제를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